너 저금통에 있는 돈 빼지 말라고 했어? 빼라고 했어.
자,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뭐예요? 이거, 이게 지금 이런 포지션은 처음인데 뭐, 뭐 해요?
뭐, 뭐 포지션이 왜 처음에 우리 여기 앉아서 많이 했는데, 어, 어제 다 타니님 아니지.
그래요? 뭐. 네.
저희가 오늘은 그 우리가 이때까지 토깽이네에 굉장히 많은 추억을 남겼잖아요.
네. 네. 네.
영상으로.
아, 그렇죠.
그 옛날 추억을 좀 이렇게 귀여웠거나 웃기거나 재밌었던 순간을 되돌아보면서 약간 이불킥하는 장면, 이불킥 해야 되는 장면도 있고,
네. 아.
그 왜? 왜?
야,
왜?
음?
아빠 푸푸테스 시절 나온대. 잘 봐봐.
글쎄, 그거 풋풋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오늘 그 영상을 보면서 같이 토린 여러분들과 추억에 잠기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푸푸테스 시절. 예. 예. 아, 봅시다. 빨리 봅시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 채널 고정하시고 같이 웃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같이.
여러분 보시면서 어떤 영상이 제일 좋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가봅시다. 추억여행 고고. 우리 아주 아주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 <laughs> 눈빛으로 쳐다.
눈 깜빡이는 게
아, 귀여워. 시작.
누나도 아.
친구 과자를.
아니,
예?
세로로. 세로로 먹여주면 어떡해. 왜 저렇게 줬어?
몰라. 그냥 참쌀이어가지고 저게 참쌀이어 어, 그 참쌀이어가지고 이렇게 안 줘도 그냥 녹여 먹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기억이 나?
자,
대단히 너, 너 들어? 에, 뭐라고?
너, 너
야, 똑바로 안 하나?
안 하나?
왜? 어.
토린 여러분, 오늘은 바로 다린이의 입학식 날이에요.
제가.
아니 왜?
<laughs> 여보세요.
표정 봐, 오빠.
여보세요.
다리 표정 보면서 웃어요.
여보세요.
아니, 아
똑같이 한번 해봐요.
한 번만 해봐.
못해. 아니 이빨이 좀 빠져가지고 저렇게 했어.
아니, 표정, 표정.
못해 못해.
지금은 안 돼?
응.
아,
그거 너무 행복했어.
이게?
그거를 그거를 못 느껴.
그래요?
입학하는 게? 아,
아니,
아니 근데 근데 저
잠깐만. 오빠 얘 지금 슬픈 얘기했어.
왜요?
이땐 되게 행복했는데 지금은 그걸 못 느낀대.
너 때 묻었구나. 네? 아니, 딱 봐도 얼굴이 되게 못생겼는데, 어, 못생겼는데, 근데 엄청 행복해 보이기는 해요.
어. 못생겨. 그러니까 되게 행복해 보여, 표정이. 자, 우리 다린이 드디어 내려왔습니다. 오!
아, 저 가방 나 기억난다.
왜?
저 가방 그때 마이린 형아가 준 거.
실례지만 들고 고고! 어, 나레이션도 추억이다.
아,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이거 우리 뭐 찍으려고 특별히 시킨 것 같아요.
택배로만 하루 살기.
예. 이거 멍청이 안경인가 뭐 바보 안경.
바보 안경.
어, 잠깐만요.
엄마!
왜요, 왜?
엄마 입술이 왜 이렇게 빨개?
왜, 왜?
잠깐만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뭐, 뭐?
아빠, 아빠, 그거 멈춰봐.
잠깐만 있어봐요.
멈춰.
저 이거 누구세요? 아니 입술이 왜 그래요?
그거 왜 그러?
그니까.
입술이 너무 빨간 거 아니에요? 아, 이때는 이게 최신 유행이었나요?
나 그러니까 왜 저랬냐고.
예?
나 왜 저랬냐고. 바보 안경.
바보 안경인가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한번 볼게.
네.
너 어디가?
아, 저때 저게 거리 있었구나.
어, 저 기억나.
아, 그렇죠. 저게 아. 어, 그렇게 바보 같진 않은데요?
아, 귀여운데?
귀여운데요?
귀여운데?
근데 어지러워.
귀여운데?
어지러워?
어지러워요? 줘보세요. 한번 써보세요. 어지럽대요. 써보세요.
야. 아니. 귀여워. 잡기. 균형 잡아봐. 아, 넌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저기는 매트 깔려져 있어서 안 아파가지고.
아, 다쳤어. 귀여워.
잠깐만요. 이거 그릇 엎으면 안 돼요. 응?
우리 둘이 찍었던 거야. 내 학교 갔을 때.
그래, 그래.
그, 잘 먹고 있어요? 맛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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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어? 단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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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무지. 어딨어, 어딨어? 뭔데 이거 뭔데? 풋풋해?
그럼요. 풋풋하죠. 이때는 얼굴 공개하기 전입니다.
맞아. 손대 반칙이에요!
자, 이, 잠깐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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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는 이게 이 영상이 엄청 재밌거든요.
어. 어, 근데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어.
예? 이거 어 이게 지금 제목이 뭐였어요?
어.
이 영상.
눈 가리고 짜장면 먹여주기인가? 아무튼 그럴 거야.
눈 가리고 짜장면 먹여주기랍니다. 이거 엄청 재밌거든요. 한번 안 보신 분들 좀 꼭 좀 한번 봐주세요. 저 웃음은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거예요.
아, 근데 당해봐. 진짜 어이없어.
뭐가 씹혔는데?
아니, 근데 아빠 얼굴 공개하기 전에는
왜? 어, 왜 공개하기 전에?
모든, 모, 모든 고통을 아빠가 받았던 것 같아.
<laughs>
단무지 단무지.
이거 단무지 같은데?
응.
왜? 왜?
이거 제가 토깽씨 한 것도 있을 텐데. 어, 나오네요 지금.
복수전.
아,
응? 손대 반칙이에요!
돈 잡기 없다면서요! 또 줘? 어?
정말 웃, 웃겨가지고 할 수가 없어.
또 주냐고! <laughs> 잠깐만.
야, 오빠는 뭐?
입을 벌려야지.
아니 눈을 뜨면서 좀 웃어요. 눈을 꽉 감았어.
드세요. 빼! 빼! 잠깐만요, 잠깐만요. 눈 가리고 짜장면 먹게 꼭 좀 한번 좀 봐주십시오.
아니, 젓가락을 왜 물었는지 알아?
왜요?
저걸 놓으면 얼굴에 막 문대, 문지르니까 어.
네. 아, 그렇겠죠. 단무지?
<laughs> 접시.
단무지? 단무지?
단무지.
단무지?
아!
단무지? 빨리 뭐예요?
아니야! 그릇이야, 그릇. 내려놔, 내려놔. 단무지 좀.
어, 이거 우리 특집 같아요 지금. 아, 이거 빼세요 이거. 어?
뭐라는 거야?
또 먹어.
아, 나 괜히 하자 그랬나 봐.
내 거야.
스파이더맨
아,
아, 이거 태국 여행 갔을 때.
<laughs> 친구가 생겼어? 얘 누군데요?
아, 이 태국 여행 갔을 때요?
어벤져스의 토르.
어.
아, 살 많이 탔네.
아, 토르?
토르.
토, 토르? 토로야, 트로야, 토르야.
목소리가 귀여워요.
토르? 토르? 그리고 발음도 안 돼.
네.
<laughs>
다린아, 맛있게 먹어. 어? 알았지?
아니, 생일날
이거 먹고 축하 축하하자.
어.
몰래 서프라이즈.
다린이 맛있게 먹었어? 졸려?
어, 졸려. 아, 귀여워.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서프라이즈 해야 되는데 다린이가 자꾸 자려고
어우.
어, 케이크 해야 되는데 자려고.
그래요. 어떡해.
다리나, 엄마는 가리, 가위가위보 해.
그래, 가위바위보 노래하자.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애들
가위바위보.
그지?
목소리가?
아, 어! 우리 왜 꺼졌지?
어, 뭐야? 너 이거 기억나?
어, 난 기억나.
우리 왜 꺼졌지, 다린아?
어머, 얘 어디 갔어? 갑자기 여기보다 얘 보니까.
아, 무슨 노래야?
어, 나 저 전에 엄마가 저거 해줬던 이유가
다린이 되게 좋아하네.
어.
그때 비행기에서 승무원들이 해준 거 보고 나도 그렇게 하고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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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버렸어.
어, 맞아.
싶다고 해가지고.
아, 뭘 아니야, 잠깐만이야.
이거 약이야?
아.
잠깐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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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텐텐도 먹어요, 먹고.
잠깐만.
<laughs> 우리 토린 여러분들도 이렇게 약 먹는 거 힘들어하세요? 약 먹기 싫으면 안 아프면 돼요.
응.
그치, 다린아? 약 먹기 싫으면 안 아프면 돼. 빨리 와. 먹고 간식 사러 가.
아이, 귀여워라.
하나,
그래서 빨리 얘기해.
빨리
뭐, 잠깐만.
뭐라 그랬어요?
야,
뭐라 그래요?
나린이가 빨리 빨리 먹을 거야.
예?
진짜로?
나린이가 빨리 먹을 거야. 다리, 나린이 빨리 먹.
맞춰볼까?
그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맞춰볼까?
자.
뭐라고 하는지 여러분 같이 들어봐요.
그래서 빨리 얘기해.
빨리 먹어.
아닌데?
빨리 먹어.
맞아요, 맞아요. 빨리 먹을 거야. 그런 거 같아요.
나린이가 빨리 할게. 빨리 빨리 먹 빨리 먹까지 말했어.
빨리 할게? 아니야, 먹 아니었어, 입모양이.
빨리 나와야지.
미안해요. 진짜 미안. 한 번만 다시 보자. 빨리 할게 같아.
진짜 빨리 먹.
그래서 빨리 얘기해.
아, 뭐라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뭐라는 거야? 빨리까진 알겠는데.
셋. 하나, 둘, 셋.
어이구, 잘 먹는다.
아, 그래도 약 잘 먹네.
어, 너무 귀엽다.
예?
어떡하지?
찢으세요, 빨리! 찢으세요. 찢으세요.
어우,
더, 더, 더!
아, 너 돼, 이거 지금?
야, 잠깐만요.
너 이거 지금 돼요?
잠깐만요.
이거 돼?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보자.
왜 하는데 갑자기?
<laughs> 갑자기 빨리 해봐.
아니, 궁금해서 그래요. 한번 해보세요. 최대한.
와!
야, 야,
야, 너 지금 저 때, 저 때부터 해서 지금 한 몇 년 됐지, 오빠?
예?
한 육 년 넘어, 육 년 됐잖아.
그래도 유연하네. 다린도 한번 해봐.
와.
너 어느 정도 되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없었던 일로. 자, 자, 물개 자세 그럼 잘하는 거 해봐, 잘하는 거.
자, 그래.
유연성.
해봐.
어, 뿍 소리.
어, 이거는 잘하네.
어, 이건 어릴 때부터 잘했는데, 다린아, 괜찮아?
잘하네.
방금 뿍 소리 들은 것 같은데. 허리. 허리.
자, 자, 한번 보시죠.
다시 봅시다.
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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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아! 오빠도 해봐! 오빠도 해봐!
아빠도 해봐.
와!
되게 못했는데.
와! 못한 거라고? 한번 해봐, 오빠.
되게 못했는데? 이때는 허리가 안 좋았나?
어.
이때는 이렇게 했어요.
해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지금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저기요. <laughs> 죄송한데 더 못하는데요?
저 좀 있으면 신이에요. 좀 이해를 하세요.
그러니까.
너도 신이잖아.
알겠어요. 내가 무슨 벌써 신이야. 이거 랩들키야, 랩들키. 이게 한 두 겹인가 세 겹 될 거야, 랩이. 소리 내면 안 되는 미션이었어.
저 완전 안 뜯겨.
아, 이게 힘들겠네.
야, 니도 그래.
아, 이거 돼지코 이거 뭔가요?
응.
돼지코 됐어, 돼지코, 돼지코 됐어, 돼지코.
물어 뜯는. 응, 저 물어 뜯어요. 저게 진짜 안 뜯겨.
감히 우리 누나를 괴롭히다니. 출동.
이것도 엔지 장면.
뭐? 감히 우리 누나를 괴롭히다니. 용서하지 않겠어.
아, 이게 지금 우리 진짜 토린이 분들은 아세요. 이게 지금 여기에 보면은 토깽이네 상상 놀이터라고 돼 있잖아요.
어, 상상 놀이터 시절.
이렇게 되면은 엄청 오래된 영상이란 뜻이에요. 저는 이 토깽이네 상상 놀이터 이 마크 자체가 추억이네요. 추억이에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추, 추억이에요. 토깽이네 상상 놀이터.
우리 로고가 몇 번 바뀌었거든.
그렇죠. 이게 추억이에요. 아마 토린이 분들도 와, 이 토깽이네 상상 놀이터 이 로고 보고서 아, 옛날에 이랬었지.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죠.
아, 시험 끝났다.
와, 잠깐만.
와!
나 한 개.
아니, 아니, 몇 점이냐고 물어보라고. 어, 나 되게 젊었다?
그 이때 젊었죠.
예. 몇 점이냐고 물어보라고 좀!
아니.
<laughs> 엔지.
와. 너 저금 쪽에 있는 돈 빼지 말라고 했어? 빼라고 했어. <laughs> 누가 어질러진 걸 몰라?
누가 어지러진 걸 몰라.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뭐, 어, 이랬던 애가 이렇게 시크해졌어.
해보세요. 아니, 이랬던, 지금 이랬는데 지금은 컸다고 안 해. 예? 누가 그런 거 몰라?
너 엄마가 방 어지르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엄마가 힘들지? 너 자꾸만 방 어지르면은 방해. 너 저거, 너 저,
되게 좋아하네.
어떡해.
되게 좋아하네.
어, 우와, 놀아주지도 않으면서 나.
왜 나만 나와? 어, 끝났다.
어, 끝났어요.
아, 왜 나만 나와?
아, 예.
아니, 이게 하다 보니까 영상이 우리가 엄청 많아요. 거의 이천 개 넘었나?
아,
이천 개가 다 돼가나. 거기서 제가 몇 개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나린이께 눈에 띄는 거야.
아니.
우리는 그냥 저희는 약간 지금보다 좀 젊다 이 느낌이고 나린이 다리가 너무 귀엽다.
뭐 너무 많이 컸죠. 근데 이 과거 영상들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아, 여태까지 이 토깽이네 상상 놀이터와 토깽이네가 여태까지 있었던 거는 토린이 분들 덕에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 느낀 점.
그래가지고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팔 년.
예, 예, 예.
팔 년이나.
아, 눈물 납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갑자기 눈물, <laughs> 갑자기 눈물로 마무리야.
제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번 추억여행 재미있으셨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예. 음.
그럼 다음 추억여행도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한마디 해줘요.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